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청송문화원 합창단원 여러분, 추석 잘 보내셨는지요? 자, 또 벌써 이제 계절이 훌쩍 넘어가지고 또 10월 달이 되었습니다. 10월이면은 좀 그 계절이 주는 느낌만으로도 굉장히 좀 설렘이 있고 또 마음이 좀 이렇게 붕 뜨는, 그래서 통계학적으로 보면은 여성들이 봄에 결혼을 많이 하고 남자가 가을에 결혼을 많이 한다는 그런 또 통계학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부해 볼 곡이 바로 또 이용 하면 생각나는, 또 가수 이용하면 생각나는 곡이 있죠. 잊혀진 계절, 이 곡을 우리가 한번 이번 시간에 수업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clears throat> 지금 기온차가 심하니까 저도 갑자기 알레르기 비염이 혹 갑자기 와가지고 오늘 재채기를 너무 많이 했어요. 아마 코 망명이 소리가 좀 나더라도 여러분 좀 이해해 주시고 한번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절이 되면 항상 보면은 요즘에는 우리 성악가 김동규 씨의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 그리고 또 우리 가요는 잊혀진 계절, 이 곡이 항상 라디오 선율을 타고 이 계절쯤이면 항상 들려오곤 합니다. 그래서 한번 추억도 더듬을 겸, 그리고 또 한번 또 이 계절도 만끽할 겸 이 곡으로 한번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쭉 불러볼까요? 여러분 잘 아시는 곡이지만 특히 이 곡은 우리 남성 파트가 한 선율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트 구분 없이 남성은 쭉 한 선율로 하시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마음의 부담을 덜 수 있는 그런 곡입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10월의 마지막 밤을 뜬 이야기만 남긴 채 우리는 헤어졌지요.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
우리 단원들은 기본적으로 또 우리가 시니어는 아니고 그 중년층에 있기 때문에 아마 이 곡이 나올 때 굉장히 또 많이 들어보셨던 그런 우리 단원들일 겁니다. 잘 들어보시면 아시다시피 <clears throat> 이 곡 자체가 뭐 크게 뭐 편곡이 되어서 어렵다든가 그런 거는 없습니다. 없는데 중간에 한번 보면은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 나를 리듬이 좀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그 이용 씨의 노래하고는 리듬이 좀 패턴이 다르죠. 그래서 그냥 안다고 부르다가 그때 한번 초견을 부르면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나를 울려봐 나라는 이 단어 나를 보다는 나를 울려 하면은 나라는 이쪽에 감정이입이 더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작곡자가 요 편곡할 때 아마 그런 의도에서 더 이렇게 음가를 길게 해놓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항상 이래 노래가 시작될 때 이래 편곡해 놓은 곡을 보면은 앞에 이제 우라는 이런 곡들이 많죠. 이 우가 무엇을 의미할까? 그런 생각을 저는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여러분들 하실 때도 노래를 부르기 전에 이 작곡자가 우를 어떤 의미에서 이 우, 이게 그냥 지난달의 회상을 그냥 우, 그냥 흥얼거리는 그런 느낌 때문에 우라고 했을까? 아니면은 이 계절이 가져다주는 어떤 그 계절의 변화 속에서 또 이게 바람이 불잖아요. 그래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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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바람이 불다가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뭔가 그 시절을 회상하는 그런 느낌일까? 저는 굉장히 많이 이렇게 이런 우라든지 앞에 이런 모음 형태의 어떤 패턴이 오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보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그냥 뭐 특정적으로 뭐라라고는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그냥 여러분이 그냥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저는 그냥 이렇게 몇 가지를 생각해 봤는데요. 한 개는 그냥 문득 이렇게 주머니에 손을 놓고 이래 걷다가 흥얼거리다가 문득 생각나는 과거의 어떤 추상적인 또 비상적인 그런 어떤 장면, 그거를 생각해 볼 수도 있고, 안 그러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바람이 스산하게 부는 어떤 초가을의 어떤 그런 느낌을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우를 하실 때 관객들도 아마 이 우라는 이 음악을 들으면서 아, 이게 뭐다고 이렇게 판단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안 그러면 단순하게 화성이 참 곱네, 우가 참 아름다워, 이렇게 단순하게 음악적인 면만 보는 그런 관객들도 있을 거고, 근데 여러분들은 나름대로 이 우를 하실 때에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어떤 그런 감정이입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람 소리를 나는 생각하고 부르시든가, 아니면 그냥 흥얼거리는 그런 느낌을 생각하시든가, 아니면 다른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것을 한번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음악적 패턴을 보면 앞에 우하고 뒤에 또 간주 다음에 또 우가 한 번 더 있어요. 간주에서 우가 있는데 여기가 다 그냥 이 메조 포르테로 이렇게 표현을 해놨는데 한번 그 느낌을 한번 바꿔도 될 거예요. 앞에서 메조 포르테로 굉장히 이렇게 강한 느낌으로, 메조 포르테라고 해도 그냥 불러보면은 한계가 있어요. 이게 포르테를 놓아놓더라도 우 이렇게 아니에요. 그냥 우 하다 보면은 공기 양만 불어넣으면은 그게 포르테가 될 수 있고 메조 포르테가 될 수 있는데, 여기를 피아노로 하고 시작했다가 간주 부분을 좀 더 메조 피아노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이렇게 불러보고 거기에 따라 다르게 표현할 수 있는데, 저는 앞에는 좀 이렇게 간주보다는 좀 센 바람이 불었으면 좋겠어요. 센 바람. 좀 센 바람이 불다가 그 다음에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10월의 마지막 밤을 이렇게 시작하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우스갯소리지만 시골에서 좀 이 곡을 하니까 사투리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요. 저도 지금 뭐 하면서 저는 최선을 다해서 서울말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사투리가 많이 나오잖아요. 들으면은요. 예전에 이제 신의 합창단에서 부르니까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10월의 마지막 밤 이렇게 <laughs> 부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너무나 이 사투리 익숙하기 때문에 그게 맞는지 아닌지도 넘어갔다가 가만 생각해보니까 사투리던데, 항상 우리가 성악가 중에서도 그런 분이 있어요. 정말 소리가 좋은데 그 사투리 때문에 중앙 무대에 못 서는 그런 분도 안타깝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 사투리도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프라노하고 메조 알토 파트가 먼저 한번 해볼까요? 자, 앞에 바람이 불 때 우 이렇게 쉬어도 돼요. 쉬어도 되는데 중간에 보면은 끊어지잖아요. 숨표로 끊어지는 게 이게 어떤 느낌, 우 이런 어떤 다양한 바람의 형태를 생각하시면은 고기를 숨을 쉬는 것보다 호흡만 잠깐 멈춰주시면 돼요. 우, 우, 이렇게 가셔도 되고, 앞에 완전히 뒤를 연결하려면 앞에 쉬셔야 되고, 그렇게 다양한 패턴으로 가면 됩니다. 그래서 앞에는 살짝 호흡만 들어 마셔 주시고 뒤에 끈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두 개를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앞에를 잠깐 쉬시고 뒤에 우 세 개를 연결해 볼게요. 1, 2, 1. 예, 숨이 저절로 딸리면서 diminuendo 되죠. 자, 이제는 앞에 우 두 개를 다 쉬고 뒤에 거만 연결해 볼게요. 1, 2, 3. 우, 녹이고 우, 1. 예, 제가 특별한 주문을 안 하면은 여러분도 아마 두 번째처럼 이렇게 숨을 쉬어버릴 거예요. 그러고 그런데 저희들이 약속을 하겠습니다. 앞에를 쉬시고 뒤에 세 개 우를 붙여서 안 해볼게요. 그러면은 일부러 마지막 우를 diminuendo 만들려고 애 안 쓰셔도 돼요. 저절로 호흡이 딸리면서 이렇게 되니까 앞에 첫 번째 우를 하실 때 빨리 입으로, 코와 입으로 들어 마시세요. 소리 안 나게. 자, 이제 넘어갑니다. 1, 2.
둘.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10월의 마지막 밤을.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기 한 개만 제가 주문을 할게요. 지금 제 느낌에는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이걸 옆에 친구하고 나란히 어깨동무를 하고 똑같은 보폭으로 지금 걸어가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근데 같은 템포 속에서 여기를 굉장히 빨리 간다는 느낌을 한번 가져볼까요? 그러니까 밀도를 한번 이렇게 줄인다는 느낌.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뭔가 쭉 달려가는 느낌. 하지만 템포 변화는 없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까요? 밀도를 조금 줄인다는 느낌. 시작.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10월의 마지막 밤을.
예, 똑같은 방법으로.
뜻모를 이야기만 남긴 채 우리는 헤어졌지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여기 두 가지만 여러분 한번 말씀드릴게요. 뜻모를 이야기만 남긴 채 에 발음하고 열린 아의 이 발음을 하고 그 다음에 우로 발음을 바뀌잖아요. 그때 우리가 1, 2, 3, 4도 정도, 4부터 3도 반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난다고요. 그 도약을 하는 그 포지션에서 뒤에 요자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 뒤에 있는 숨 쉬고 넘어가는 그 음이 굉장히 높이 있습니다. 한 4도 정도 또 7도, 5도 정도 높이 있을 때는 앞에 여기서 정적으로 멈추는 이 세 박자를 그냥 눈물을 이야기만 남긴 채 유지만 하고 계시면은 뒤에 우자에서 10중 8구 피치가 떨어질 가능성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긴 채 하면서 우자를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는 헤어졌지. 그 피치를 타고 내려와야지 남긴 채 우 하면 목이 닫히면서 그 우자가 닫힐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프로 선생님들은 그런 데에서 크게 구애를 받지 않지만은 우리가 발성적으로 조금 그 완성도가 떨어지면은 남긴 채 에 발음해서 우 하면 닫혀버리거든. 남긴 채 우리는 헤어졌지. 요자도 마찬가지요. 요가 아니고 요 하면서 그 자를 생각해야 돼요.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마찬가지요. 이렇게 도약이 심할 경우에는 앞에 그 긴 박을 항상 그 다음 박 나올 그 피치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들어주셔야 됩니다. 속을. 그래서 피치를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시면은 아마 정확한 피치에 소리가 빡 꼽힐 겁니다. 자, 뜬물로 가볼게요. 시, 둘,
뜻모를 이야기만 남긴 채 우리는 헤어졌지요.
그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는 지친가요?
피어 발음 원을 그리세요.
변명도 못하고 헤어져야 하는 건가요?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
예, 됐습니다. 예, 우리 쌤이 헤어져야 하는 건가요? 예, 예, 이별의 고통을 느낀 사람은 예, 잊혀지는 거하고 헤어지는 거하고 별 구분이 없어요. 예, 그게 그거고 하기 때문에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헤어져야, 이것도 괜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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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은 없고요. 자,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예, 잊혀져. 너무 예뻐요. 이 단어가 주는 그 항상 뉘앙스를 말씀드리죠. 잊혀져야 하면은 더 사무치고 뭔가 더 잊혀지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기 때문에 쓸쓸한 표정, 또 잊혀져야 이런 단어 하실 때는 그 단어를 좀 더 강조해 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뒤쪽에 보면 소프라노하고 알토가 툭 떨어져요. 예, 굉장히 툭 떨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알토 소리가 약한 합창단에서는 알토의 존재감이 전혀 못 느낄 정도로 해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알토 소리는 열심히 두툼하게 내지만은 이 소리의 그 밸런스를 잘 맞춰야죠. 소프라노가 많은 합창단에서는 다 이쪽으로 줘버리면 안 돼요. 일부의 좀 소리가 두터운 분들은 알토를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래야 전체적인 밸런스가 맞아가니까 그걸 쫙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여기 보면요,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할 때 베이스가 도레미가 나오죠. 한번 쳐보세요. 도샵 레미. 언제나 요게 이제 또 알토의 첫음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음을 잡기 힘든 그 포지션 나오면은 앞쪽에서 내가 이 음을 잡을 수 있는 그 포지션이 어딜까 한 번을 생각해 보면은 됩니다. 처음에는 내 곡만 하기 바빠요. 근데 계속 부르시다 보면은 남성 소리도 들리고 또 여성 소리도 들리고 다 들려요. 그때 보면은 베이스가 밑에서 쭉 깔아주는 이 도레미 미음이 들리거든요. 그 미음을 찾아서 알토가 첫음으로 몰고 가시면 좀 쉽게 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마디 다시 해볼게요. 한마디, 1, 2, 3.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 잊혀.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
여리게 갑니다. 예. 그 다음에 그날의 후렴 같은 그런 느낌으로 그날에로 바르다가 다시 또 지금도 이렇게 하면은 벌써 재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쪽 후렴구 느낌을 주면서 마치면서 이렇게 엔딩을 가면 좋겠죠. 자, 우리 남성 파트를 한번 해볼게요. 남성은 단성 파트니까 여러분 파트 연습하실 때도 그냥 한번 틀어놓고 이렇게 따라 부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볼게요. One, two, 포르테. 연결. 피치 같은 음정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밀어주는 느낌.
10월의 마지막 밤을 뜻모를 이야기만 남긴 채
우자 생각하시고
우리는 헤어졌어요.
졌지요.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표자
그대의 진실인가요?
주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
요 느낌 그대로 우 갑니다. 쭉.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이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 나를 울려요.
네, 좋습니다. 예, 잘 찾아가셨습니다. 자, 표정할 때 그때 좀 단어에 또 좀 신경 쓰면 좋겠고요. 49마디 보시면요. 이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 이렇게 늘어질 가능성이 많아요. 그런데 뒤에 또 낮자가 세 박이나 끌리는 나를 이게 있죠. 그런데 앞에서 늦어져 버리면 뒤에가 이게 겹쳐지면 굉장히 지겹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49에서 52마디까지는 계속 차가 나가세요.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 나를 울려. 우리들은 아마 쉬어야 될 거예요. 여, 여 이렇게 쉬는 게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한숨에 가면은 좋지만은 선생님들 아까 한숨에 가셨는데 저희들 나를 울려 요 이렇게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불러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잊혀진 계절 떨어지는 낙엽을 생각하면서 우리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조 포르테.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10월의 마지막 밤을 뜻모를 이야기만 남긴 채 우리는 헤어졌지요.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네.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쌀쌀하던데 아마 이 계절에 참 잘 어울리는 곡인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한번 제가 말씀드린 그 포인트들을 한번 이렇게 기억을 더듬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 부분에 윤성 들어가는 부분에서는 뒤쪽 부분보다 더 신경을 쓰셔가지고 남성 파트가 피치를 이렇게 주셔야지 여성하고 이렇게 잘 섞입니다. 너무 밑으로 이렇게 깔아서 노래하시면은 섞이는 게 좀 떨어지니까 그걸 더 신경을 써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 이제 10월 한 주간 시작되었는데 여러분 건강하시고 또 조만간에 만나겠죠. 예, 그날을 늘 기약하고 있습니다. 또 좋은 노래 듣고 또 좋은 생각하시고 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이 가을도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